여러분, 오늘은 저희 두 딸도 꾸준히 사용하고 또 받고 있는 소아근시 예방검사와 안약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바로 마이아 검사와 아트로핀 안약입니다. 사실상 소아청소년 근시 억제에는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요소들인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아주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평생안과 주치의 에스안과 류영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아근시 억제를 위한 마이아 검사와 아트로핀 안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아청소년 근시 예방의 가장 기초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마이아 검사입니다. 이걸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우리 아이 눈이 앞으로 얼마나 빨리 길어질지, 지금 어느 속도로 진행 중인지를 알려주고 예측까지 도와주는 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부모님들은 시력만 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실제 건강검진 시력표만 보면 일 점 영이니까 괜찮네 라고 안심하기 쉽습니다. 문제는 아이 눈이 길어지고 있는데도 그 순간 시력이 일 점 영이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순간적으로 초점을 맞추는 힘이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검사 때는 순간적으로 버텨서 시력표를 잘 읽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부모님들께서 안심하고 방치를 해버리게 되면 바로 다음에 안경을 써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의 시력을 제대로 지키려면 눈이 얼마나 길어지고 있느냐, 즉 안축장이라는 길이를 유심히 체크해야 합니다. 마이아 검사는 안축장을 아주 정밀하게 측정해주고 같은 나이 또래 평균과 비교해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알려주는데요. 쉽게 말하면 성장곡선 있잖아요. 키가 또래 평균보다 위인지 아래인지 보는 것처럼 눈 길이도 성장곡선으로 보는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미리 근시 예방을 할 수 있고 속도가 너무 빠른 경우에는 더욱 강력한 근시 예방을 할 수 있도록 대비할 수 있어요. 그럼 검사 과정은 어떨까요? 아무래도 아이들이 무서워할까봐 걱정하는 부모님도 계신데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한테는 사진 찍는 검사야 라고 설명하면 되는데요. 턱을 받치고 이마를 대고 기계 안쪽 불빛을 몇 초만 바라보면 끝납니다. 아프지도 않고 주사도 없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다음은 특히 어떤 아이들이 마이아 검사를 꼭 하면 좋을까인데요. 크게 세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고도근시가 있는 경우입니다. 즉 유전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아이들인데요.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고도근시가 있다면 아이는 근시가 시작하는 시점도 빠르고 근시가 진행되는 속도도 빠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나는 어릴 때부터 눈이 나빴다 하시는 부모님이라면 아이 눈은 더 일찍부터 체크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 태블릿 등 근거리 시청 시간이 긴 아이들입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경우에도 당연히 해당되는데요. 근거리 시야를 많이 쓰게 되면 눈의 조절근이 빠르게 피로해지는데요. 그래서 아이의 시력이 빠르게 떨어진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근시의 문제인지 일시적인 문제인지를 정확히 알려면 마이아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초등 저학년인데 벌써 안경을 쓰기 시작한 아이입니다. 초 일, 이에 근시가 시작됐다는 건 앞으로 남은 성장기간이 굉장히 길다는 뜻이거든요. 이 아이들을 그냥 도수만 맞춰가다 보면 중고등학생 때 근시가 많이 쌓일 가능성이 커요. 즉 고도근시 위험군이라는 뜻이죠. 혹시 하나라도 해당된다고 느끼시면 진지하게 한번 검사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검사 주기는 어느 정도가 현실적일까요? 보통은 삼, 사 개월 간격을 많이 권합니다. 근시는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만 보면 이미 많이 진행된 뒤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초등학생, 중학생 초반은 성장도 빠르고 생활습관도 급격히 바뀌어서 삼, 사 개월이 적당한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은 마이아 검사를 통해 알 수 있는 인사이트입니다. 먼저 안축장이 또래 평균보다 빠르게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면 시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 눈의 잠재 위험도도 높아지는데요. 왜냐하면 눈이 길어질수록 안내 여러 기관들이 고무줄처럼 팽팽하게 되거든요. 나중에는 열공, 박리, 황반변성 같은 안질환이 생길 위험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고도근시들은 항상 이런 위험성을 가지고 살게 되는 거죠. 시력 자체는 라식, 라섹, 스마일 수술 같은 굴절 교정술로 교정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미 길어진 눈 자체는 다시 줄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시는 하루라도 빨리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대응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는데요. 대응법 중 하나가 오늘 말씀드리는 아트로핀 안약입니다. 저희 딸들도 당연히 쓰고 있고요. 사실 소아근시 억제에 있어서 정말 감초같이 기본에 가까운 약입니다. 그럼 아트로핀 안약은 무엇일까요? 원래 아트로핀 안약은 동공을 크게 만들고 초점 조절을 약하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성질이 더 확인이 됐는데요. 바로 아트로핀이 망막과 신경 전달 과정에 작용해서 눈이 과도하게 성장하는 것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즉 안축장 증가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진다는 겁니다. 다만 고농도 아트로핀은 동공을 너무 확장시키기에 눈부심이 심하고 근거리 작업이 매우 불편할 수 있어요. 농도를 조금 낮췄더니 이 부작용도 낮추면서 근시 예방에 큰 도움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마이아 검사를 통해 안축장이 빠르게 길어진다는 게 확인되면 이 아트로핀 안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투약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보통은 하루에 한 번, 대개 자기 전에 점안합니다. 왜냐하면 밤에 넣으면 혹시 모를 낮 동안의 눈부심이나 근거리 불편감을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다만 아이마다 동공 반응이 다르고 생활 패턴도 달라서 의사의 소견은 꼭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아트로핀 안약이 감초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아트로핀 안약은 다른 근시 예방 치료들과 병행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전에 근시 예방 키워드로 마이오스마트, 스텔리스트와 같은 기능성 안경, 그리고 드림렌즈, 마이사이트 같은 렌즈들을 설명드렸잖아요. 아트로핀 안약은 단독 사용도 가능하지만 근시가 여전히 심해진다고 판단되면 위 치료들이랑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드림렌즈와 마이사이트, 기능성 안경은 병행이 힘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아트로핀 안약은 서로 충돌하지 않고 오히려 효과를 시너지 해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희 딸도 아트로핀 안약과 드림렌즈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아트로핀 안약에서 중요한 점이 정말 많지만 딱 하나만 꼽자면 절대 임의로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건데요. 왜냐하면 아트로핀 안약을 임의로 중단하게 되면 그동안 억제되어 있던 근시가 한꺼번에 다시 진행되는 리바운드 이펙트, 반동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도수도 이제 안 오르는 것 같고 귀찮다는 이유로 임의로 절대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안약을 이제 중단하길 원하신다면 점안 빈도를 서서히 줄이시거나 다른 억제 치료와 균형을 맞추면서 계획적으로 중단을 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원장님, 보통 언제까지 하는 편일까요?
그래도 보통은 성장기가 끝날 때까지 하는 걸 권장드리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만 십삼 세, 그리고 근시가 심한 아이들은 만 십오 세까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사실 근시는 키 성장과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이거든요. 키가 한창 클 때 눈도 같이 자라고 키 성장이 멈추면 눈 길이 증가도 점점 둔해지는 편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먼저 소아근시는 시력표가 아니라 안축장 길이의 변화 속도를 봐야 합니다. 그걸 알기 위해선 마이아 검사를 하면 좋고요. 이를 통해 아이의 현재 눈 상태와 근시 진행의 위험성을 알 수 있고요. 만약 근시 위험이 확인되면 아트로핀 안약은 꼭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트로핀 안약은 다른 근시 억제 치료와 병행이 가능하니까 근시 속도가 빠르다면 꼭 병행 치료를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임의 중단은 절대 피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상 에스안과 류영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